하나 둘 하나 둘. 여러분 다시 오고 계십니까? 예. 하나 둘 하나 둘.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나 둘 하나 둘. 아우 깜짝이야. 하나 둘 하나 둘. 여러분. 이영경님 들어오셨고요. 예. 다시 한번. 미치겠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이게 왜 이렇게 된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인터넷이 끊어져 버렸어요. 아유, 어서 오십시오. <clears throat> 예, 다시 오셨군요. 너무 반갑습니다. 갑자기 끊어져 버렸어요. 이상해요. 지금 무슨 공격이 진행되는 거지? <laughs> 아니, 인터넷이 갑자기 끊어져 버렸어. 뭘 잘못 만든 것도 없고 아무것도 한 것이 없는데. 아, 죄송합니다. 아, 민경욱 얘기를 하다가 어디 제가 소리 <laughs> 아, 소리 안 지를게요. 오늘 그러면 소리를 안 지르고 끝까지 뭐 평정심을 유지하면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다가 없어져 버렸죠. 예, 그렇습니다. 버럭해서 마이크가 문제가 아니라 인터넷이 끊어져 버렸어요. 인터넷이 고함을 쳐. <laughs> 야, 상호야, 야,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냐? 그러니까요. 갑자기 그냥 버프가 돼가지고 이거 도대체 너무 불안해가지고 이거 어떻게 인터넷 전체를 갖다 다시 한번 점검을 해보든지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깜짝 놀라셨죠, 여러분? 예. 자, 아까 하던 이야기를 계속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민경욱은 지금 노년층, 어르신들을 자극하고 있는 겁니다. 문재인 대통령을 공격하기 위해서 자신들을 지지하고 있다고 생각되는 노년층을 들쑤시고 있어요. 그 들쑤시는 방법으로 제일 자극적인 것은 바로 봉양에 대해서 건드리는 겁니다. 솔직히 자식들로부터 봉양받을 생각 아무리 없는 사람이라도, 아니 분명히 다른 건 다 떠나가지고 주어 없이 해놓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아우, 자식이 그냥 엄청나게 출세를 했다는데 어머니를 갖다 방치해놓고 모시질 않았대요. 그러다가 쓸쓸하게 작은 요양병원에서 돌아가셨대. 이게 말이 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면 일단 첫 번째 나오는 그런 반응이 어르신들은 그런 놈의 호로 새끼가 다 있어? 아, 어디야? 그럼 누구야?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오게 돼요. 그게 문재인 대통령이래. 이런 식의 레토릭을 이어가기 위해서 작전을 짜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실제로 여기다 주어까지 집어넣고 하면은 아주 정말 이 금수 같은 인간, 지금 특히나 상중에 뭐 하고 있는 거야? 이따위 얘기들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상중에 막말한 것처럼은 안 하기 위해서 그냥 툭 다음번 공격을 위해서 툭 쑤셔 놓는 거. 어르신들한테 폐부에다 쑥 뭔가 하나를 끼워 놓는 거. 그런 작전을 쓰고 있는 거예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작전은 레토릭을 가지고 하는 프레임 작전이에요. 기자들이 이런 거 잘하죠. 기자가 KBS 기자를 하면서 이 집밖에 안 배웠나 봐요. 프레임 씌우기. 자, 불효자 프레임. 불효자 프레임으로 문재인 대통령을 공격하는 겁니다. 불효자니까 이꼴 인성이 안 됐어. 이꼴. 그러니까 나쁜 놈 내려와야 돼. 문재앙. 이런 식으로 몰아가려고 하는 그런 흐름의 첫 번째 단추를 꿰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지금 김문수 TV에서부터 나오고 있는 그 허위 사실들 있잖아요. 그 허위 사실. 실제로는 문재인 대통령이 49년생이고 뭐 내려올 때 그 푸에블로인가 거기에 타고 있었을 때부터 이미 아이가 있었고 아이였고 이미였고 애였고 그리고 실제로 어머니는 북에 따로 있다. 이런 식의 허위 사실을 앞으로 전개해 나갈 때 그때 문재인 대통령이 모친한테 못했다. 잘 못한 인간이었다. 근데 그 잘 못한 이유가 뭐냐? 실제 모친이 아니다. 예, 아유 고맙습니다. 김종국님. 그런 식으로 가려고 하는 거예요. 자, 지금 이 막말을 한 이유가 뭐다? 문재인은 불효자, 이 프레임을 만들려고 하는 것이다. 그 문재인은 불효자 프레임을 누구를 위한 거다? 노인 어르신들한테 찔러넣는 무기다. 자, 그런 상태에서 그러면 이 노인들한테 불효자라고 설명하는 것보다 더 간단한 방법이 어디 있습니까? 이 노인들한테 불효자, 대통령을 끌어내리자라고 하는 것보다 더 확실한 거 있어요. 더군다나 이거는 효자 박근혜, 효녀 박근혜와 딱 같이 맺어줄 수 있는 그런 얘기예요. 근데 박근혜가 효녀라고요? 진짜? 진짜 효녀일까? 아니, 최순실 아버지하고 박근혜 대통령이 그냥 거기까지만 할게요. 예. 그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그 얘기. 그래서 실제로 박정희 대통령이 제일 골칫거리라고 생각했던 사람이 실제로는 그녀였다라고 하는 얘기들 알고 계시는 분들은 다 아시죠? 효녀였습니까? 예?
그런데 그거를 그렇게 만들어 놓는 거예요. 불효자 문재인, 효녀 박근혜 이렇게 만들어 놓는 거예요. 이 프레임을 위해서 지금 나름대로는 굉장히 고도의 술수를 딱 쓴 겁니다. 출세한 아들이 직접은 아니더라도 가까운 곳에 모시며 살 수는 없었을까? 법적으로 문제가 있었을까? 아마도 민경욱은 법적으로도 좀 따져봤을걸요? 그래서 노모라고 했을 때 청와대에 모신다거나 혹은 가까운 데 이제 집을 마련해드리고 모신다거나 이 뭐 법적으로 뭐가 문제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아무 문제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안 했다. 이런 식으로 몰아가기 위한 작전을 푹 하나 찔러 넣은 거죠. 그런데 아유 감사합니다. 파도타기님. 이렇게 푹 찔러 넣은 것이 그럼 파괴력이 얼마나 있냐? 꽤 있습니다. 여러분 꽤 있습니다. 노년층 어르신들한테 이 봉양의 문제, 효도의 문제는 다른 걸 떠나가지고 굉장히 그 판단 기준이 되는 일종의 리트머스 시험지 같은 그런 용도입니다. 그래서 야, 뭐 그런 거죠. 상호야, 너 그 자식 새끼 농사들 잘 지었냐? 이런 식으로 물어볼 때, 그럴 때, 우리 애 맨날 이렇게 용돈 챙겨주고 나 우리 애들이랑 같이 살잖아. 어이, 그 자식 인간 됐네. 잘 키웠네. 자식 농사 잘 지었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의 인성을 판단하는 데 있어서 첫 번째 조건이 효도를 하느냐 아니냐, 이걸로 판단하는 게 어르신들이라는 거예요. 그 어르신들의 이런 판단의 근저에는 뭐 유교적 어쩌고 뭐 이런 얘기 다 그냥 솔직히 말해서 그런 것들은 그냥 베이스, 어떻게 보면은 좀 과장된 개소리고요. 실제로는 박정희가 다스리던 18년 동안에 이 18년 동안에 충효 두 개가 얼마나 강조가 됐습니까? 그냥 거의 세뇌가 되다시피 했죠. 근데 실제로는 감사합니다, 방탕님. 이 충효를 강조한 이유가 다른 데 있다는 것을 알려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부터 뽀개야 된다는 거예요. 정말 충이 중요해서, 정말 효가 중요해서 그걸 강조했냐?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 자, 충을 강조한 이유는 뭐예요? 아무리 지도자가 실수하거나 잘못하거나 그래도, 그래서 니네들이 지금 피해를 본다 그래도 나라에는 안 말하지 마, 이 엑스들아, 개돼지들아. 이걸 하기 위해서 충을 강조한 거예요. 그래서 이순신 장군 신화를 갖다 그렇게 강조한 거 아닙니까? 이순신 장군이 왜구들을 물리치고 상을 받아도 더 많이 받아야 될 그 시점에 갑자기 역모로 몰려갖고 가가지고 고문당하고 그리고 백의종군하게 되죠. 이래도 이순신은 나중에 전장에서 죽을지언정 최선을 다해서 왕한테 충성한다. 이런 것들을 강조한 거죠.
이런 신화를 강조하는 이유가 뭐다? 왕이 아무리 병신 같고 정말 능력이 없고 젬병이어서 나라까지 팔아먹더라도 충성을 해야 된다. 아무리 독재를 하더라도 충성을 해야 된다. 거기다 대고 뭐라고 토다는 것은 나쁜 놈이다. 이걸 가르치기 위해서 충을 강조한 거 아닙니까? 효를 강조한 이유가 뭐예요? 아우, 맘스소리님 너무 감사합니다. 아, 인천에 살고 계시군요. 파이팅 감사합니다. 자, 효를 강조하는 이유가 뭐예요? 효를 강조하는 거는 그 지네들끼리 헤쳐먹고 세금 포탈하고 대기업들에게 상으로 나눠주고 그러다 보니까 늘 항상 서민들한테 나눠줄 게 없었단 말이에요. 늘. 그러다 보니까 노인들이 생기거나 집안에 병자가 생기거나 이러면 사회적 안전망이 없어. 그냥 길거리에 내 앉아야 돼. 어? 그런 상황이니 그거를 책임을 회피하고 복지에 쓸 돈을 줄이는 아주 효율적인 방법이 뭐야? 가족의 일은 가족이 하자. 야, 이거 누구 아버지야? 이거 누구 어머니야? 어, 니네 어머니네. 직계가 누구야? 직계가? 직계 따지는 거. 지금 아직까지도 그러고 있어. 아직까지도. 어? 나는 진짜 내가 공공기관에서 일을 할 때 제일 답답했던 것 중에 하나가 사회복지사들 다 많이 알고 있고 이 사회복지사들이 제일 힘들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뭔지 아세요? 어? 그놈의 선택적 복지라고 하는 것 때문에, 자, 아버지가 누구시고 자식이 누구시고, 아 보니까 자식이 여기 있는데 자식이 지금 부양을 하지 않다 그래도 자식이 살아있는데 어? 돈이 남아있으면 일단 자식이 이따위 얘기들, 이따위 개소리들, 또 이런 것들을 찾아내고 이런 것들을 정리하는 것 때문에 들어가는 행정비용이 어마어마해요. 아니 그 돈 있으면은 옌병할, 그 돈 있으면은 오히려 제대로 봉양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제대로. 사회가 그 세금으로. 근데 그걸 하기 싫거든. 그렇게 하는데 돈 예산을 안 쓰려고 하거든. 오히려 아스팔트에다 퍼붓고 그래야 지 뒷돈이 생기거든. 강바닥을 파헤치고 그래야 지 뒷돈이 생기거든. 어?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 사람들이 나름대로 이 어려운 세상을 버텨내기 위해서 했던 것들 중에 하나가 혈연끼리 뭉쳐서 어떻게든. 자, 큰 놈이 먼저 서울 가가지고 공부 좀 하면은 둘째 놈 데려가고 셋째 놈 데려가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 어려운 시절을 견뎠던 거예요. 어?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문제가 생기죠. 모든 것에 혈연이 우선이고 실력이 좀 못났어도 혈연이 우선. 그러니까 세습해 주려고 그러. 목사든 뭐든 다 세습을 해주려고 그래. 어? 아니 교회가 목사 거냐? 근데 세습을 해줘.
이런 짓들이, 이런 인식들이 있게 된 근본적인 이유는 박정희 독재 정권이 만든 효에 대한 세뇌교육, 그리고 효를 강화시키면서 실제로는 사회적 안정망을 제대로 구축하지 않았던 이 잘못된 정책이 있었는데, 근데 그 인식을 민경욱은 이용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네들한테 딱 맞아. 자유한국당은 사실상 이익 집단이잖아요. 이게 무슨 정치 집단이야? 깡패들과 똑같은 이익 집단이에요. 말만 그럴듯하게 하지. 실제로 적폐들끼리 서로 찌고 막 짬짬해가지고 검찰들이 왜 개혁을 하기 싫어해? 나가서 전관만 내면 엄청난 돈을 땡길 수 있는데, PD수첩의 제보자 X에 얘기해보세요. 검찰은 죽이는 방법과 덮어주는 방법 두 가지가 있다. 죽이는 방법으로 명성을 얻고 덮어주는 방법으로 부를 획득한다. 제가 오늘 YTN 라디오에서 소개할 그 영화가 있습니다. 쓰레기 세탁소라고, 죄송합니다. 시크릿 세탁소라고 하는 영화예요. 메릴 스트립이 주연을 하고, 안토니오 반데라스하고 그 누구야? 또 엄청난 저 명배우 있는데 이렇게 세 명이 주연이에요. 그리고 스티븐 소더버그가 그 감독을 했어요. 이 작품 꼭 보십시오. 꼭 보세요. 이 나라도 그것 때문에 지금 이 모양 이 꼴인 거예요. 자, 금융 쪽은 법이 너무 엉성해. 그리고 금융을 하는 놈들이 세계 최고의 잔머리 새끼들이 다 거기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피해가고 저렇게 해서 피해가는 걸 자꾸 만들어내. 그런데 법조인들이 얼마나, 거기도 로펌의 문제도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 나라에도 김앤장 같은 놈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돈 많은 놈들이 세금을 갖다가 어떻게 하면은 절세, 지네들 말로는 절세지 탈세하는 거죠. 탈세를 하고 어떻게 하면은 더 모든 책임들, 사회적 책임을 벗어날 수 있을까, 이런 걸 연구하잖아요. 그 대신 막대한 돈을 갖다 땡기지. 이걸 하기 위해서 이제 수많은 페이퍼 컴퍼니를 만들어갖고, 그래서 결국 거기에 희생된 가족이 그 문제를 갖다 파헤쳐 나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내용들이 그 안에 있어요. 지금 넷플릭스에서 단독 개봉을 한 그런 상태인데요. 넷플릭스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정말 통렬한 재미가 있습니다. 굉장한 풍자와 또 그야말로 다큐멘터리 같은 직설이 거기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한번 보시길 바라고요. 그러면서 마지막에 끝날 때, 이걸 또 알리면 스포성수가 될 테지만 마지막에 끝날 때 정말 멋진 장면으로 끝납니다. 메릴 스트립 만세! 난 메릴 스트립이 너무 좋아. 진짜. 정말 개념 연예인. 진짜.
근데 이 영화에서 고스란히 고발하는 내용이 PD수첩에 그대로 들어가 있잖아요. PD수첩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 더 붙여서 한국은 어떻게 작동된다? 미국 같은 경우는 변호사들이 그 난리를 치고 법조인들이 그렇게 하고 있을 때 검찰들이 거기서 탁 얹어갖고 뭐 하고 이러지 않아요. 검찰들이. 우리처럼 검찰이 어마무시한 힘을 갖고 있으니까 이 검찰들이 어떻게 한다? 딱 봐서 법을 자기가 기소를 마음대로 할 수 있으니까 금융 쪽에서 뭐 죄 좀 지었다라고 하면 딱 그걸로 코 잡아놓고 야 나한테 돈 얼마 갖고 올 거야 이러면서 일단은 자기가 무마해주면 전관이 돈을 갖게 되지. 그럼 나눠 가죠. 그리고 나중에 그 전관 자리를 내가 들어가. 내가 그만뒀고. 그리고 그 전관 자리 들어가서 이 새끼 또 뜯어먹어. 이런 짓 하려고 지금 검찰의 기소권, 수사권을 독점하고 있는 거를 내려놓지 않겠다는 거예요. 딴 거 하나도 없다니까. 심플한 거예요. 이러면 재벌들이 마땅히 세금을 내고 그 세금을 통해서 밑에 서민들한테 혜택들이 가는 게 차단이 되는 거죠. 왜? 그 돈을 누구한테 내? 아, 전관들한테 주잖아. 전관들한테 그 돈을. 그리고 지네들 로펌 이런 데 다 가져가고. 그러니까 지네들끼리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세금을 갖다가 포탈하고 축내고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의 등쳐먹는 것을 갖다 봐주고 이런 짓을 하기 위해서 결과적으로는 검찰개혁을 악랄하게 막고 지금 조국 장관의 가족들을 탈탈 털어갖고 마누라를 집어넣고 동생을 집어넣고 이러고 있는 거 아닙니까? 솔직히 말해봐. 니들이 정의의 정자라도 알아? 니들이 정의의 정자를 알면 왜 상상인 대표는 수사를 안 하는 건데? 실제로 코링크 P가 거기 작전을 할 때 상상인의 그 대표가 유모라는 놈이 돈을 댔다며. 왜 익성은 건드리지 않는 건데? 니네들의 선택적 정의가 실제로 너희들의 앞으로의 부의 축적을 위해서 보험 들고 적금 들고 있는 거잖아, 이걸로. 누가 국가기관에 그 특권으로 보험 들고 적금 들래? X들아. 그런데 이거를 하는 메커니즘이 살아있어야 민경욱 같은 놈이 돈을 버는 거예요. 민경욱이 어떻게 그런 그 실력에 바른 무슨 언어상을 받고 그 실력에 막 기자상들을 휩쓸고 앵커까지 어떻게 올라가?
검찰이 민 기자 달려가지고 예, 아 저한테만 주시는 겁니까? 특정이네요. 이러면서 상을 받아왔던 거야. 아닙니까? 정말 취재를 발로 다 그렇게 하셨습니까? 정말 묻고 싶네요. 제가 보니까 대충 경력이 출입처 기자들 막 섭렵하고 그러시던데, 그때 알아두셨던 검사들, 알아두셨던 뭐 판사들, 뭐 또 알아뒀던 고위공직자들, 이들과 함께 여러 뭔가 도모한 것들이 하나도 없습니까 정말? 양심을 걸고 그들을 비판하기 위해서 헌신해 왔습니까? 그런 상태에서 이 체제를 무너뜨리면 안 되는 거예요. 이 체제를 무너뜨리지 않기 위해서 뭘 해야 됩니까? 검찰을 지켜야죠. 검찰을 지키기 위해서는 이 정권을 흔들어야죠. 이 정권을 흔드는데 민경욱이란 인간 나름대로 고안해낸 방법은 자유한국당의 영원한 지지층이라고 생각되는 어르신들을 선동을 해서, 그래서 방패막이를 삼아서 나라가 절단이 나든 말던, 그 서민들이 굶어 죽던 말던 자기네들이 계속적으로 착복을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지키는 게 최선이기 때문에 그걸 사수하기 위해서 어르신들한테 푹 찔러 넣는 거예요. 저렇게 출세한 새끼가 왜 부모를 봉양을 안 할까요, 어르신들? 이런 불효자가 대통령인데 괜찮을까요, 어르신들? 이런 말 자체가 나오지 않게끔 우리는 정책과 법을 만들어야 됩니다. 보편적 복지를 통해서 누구든지 노인들이면 먹고 살 수 있게 해줘야 되고요. 누구든지 태어나기만 하면 최소한 기본 권리를 통해서 공부를 하고 자기 성장을 하고 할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더욱더 철저하게 재벌 대기업들, 그리고 이전까지 이득을 공유했던 놈들이 세금 포탈하고 하는 것들을 정말 제대로 뜯어내야 됩니다. 조세정의만 제대로 이루어져도 우리나라는 정말 정부가 빚질 게 없어요. 빚질 게 없다니까요. 민경욱이 원하는 세상은 가족이 부모를 봉양하는 세상입니다. 그래서 정부가 노인이나 아이나 민경욱이 또 원하는 세상은 아이들은 그 부모가 키우는 세상입니다. 부모만이. 그리고 경력 단절이 생기든 말든 여자들이 자살하든 말든 돈 있으면은 베이비시터를 쓸 수 있기 때문에 돈 없는 사람들은 어떤 피해를 받든 말든 가족이 가족을 봉양하는 세상이 걔네들의 유토피아예요. 거기에 왜 돈을 써? 그건 낭비야. 그 돈 있으면 우리가 갈라먹어야지. 그 갈라먹는 세상. 검찰이 갈라먹고 판사 새끼가 갈라먹고 국회의원이 갈라먹고 당연히 대기업과 재벌들 이 이익 공동체들이 갈라먹는 세상. 그 세상을 지키기 위해서 오늘도 막말짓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 최경준님 감사합니다. 민경욱은 당연히 계속 막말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끝까지 막말할 겁니다. 그럴 때 그 막말들에 대해서 선명하게 인식하고 주변을 설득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들이. 그래서 당연히 가족들이 봉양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기본 아니야? 이렇게 얘기할 때 무슨 소리야? 우리 세금 내는 사람들이야. 우리는 지금 특히 우리 아버님은, 저희 아버님 같은 경우만 해도요. 예? 진짜 스물 몇 살이야? 군대 갔다 와서 26살인가부터 교생으로 일을 하기 시작해가지고 그리고 나중에 명예퇴임할 때까지 몇 년이에요? 정말 헌신적으로 이 나라를 위해서 일하고 세금을 유리지갑이다. 유리지갑. 교사셨어요. 교사. 성실하게 세금 내면서 한평생을 살아왔어요. 저희 어머님도 초등학교 교사였거든요. 성실하게 세금 한 장 절세하거나 탈세한 적 없이 그렇게 살아왔어. 그렇게 돈 냈는데 국가가 그 사람 나중에 노후를 책임져 줘야 당하는 거 아니야? 아이들이 이 땅에 태어났어요. 그 아이들이 자라가지고 이 나라를 떠받칠 동량들이 되잖아. 그 아이들이 태어났으면 그 아이들을 같이 키워야 되는 거 아니야? 사회가? 그게 기본 아닙니까? 쟤는 우리 딸 아니야. 그러니까 쟤가 굶어 죽든 말든 상관 안 해. 쟤가 누가 살해된 거든 말든 상관 안 해. 어? 쟤가 물에 빠져 죽든 상관 안 해. 쟤가 CPR을 받고 있는데 나는 그래도 내가 서해 경찰청장이니까 헬기 내가 타고 와야 돼. 이런 나라가 지옥이야. 이 지옥을 계속 민경욱은 만들고 싶어. 그래서 악마라는 거죠. 전광훈은 그렇게 사는 놈들한테서 헌금을 뜯어낼 수 있기 때문에 악마들은 늘 죽을 때 걱정이 되거든. 진짜 지옥이 있을까 봐. 그러니 천국을 사고 싶어요. 그러니까 대형교회는 악마들이 낸 헌금에 의해서 움직여가.
그러니 민경욱이 필연적으로 막말을 해서 불효자 프레임을 작동시켜서 그 불효자 프레임이 다시 우리 대통령과 우리 정권과 그리고 민주진보진영을 공격하지 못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보편적 복지가 뿌리내리게 하는 겁니다. 물론 이게 좀 멀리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뭔가 이렇게 생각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민경욱을 퇴출시키는 것부터 시작해야죠. 자유한국당을 해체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열심히 노력을 해야 되겠죠. 그렇지만 자유한국당이 해체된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이 구조를 그대로 놓고 있는 이상 악마들은 계속 생겨나요. 이걸 고쳐야 돼요. 선거개혁, 검찰개혁, 그러니까 사법부 개혁, 이게 왜 필요한지 여러분들 절실하게 느끼셔야 되고, 그리고 보편적 복지로 든든하게 안전망이, 사회적 안전망이 마련된 나라가 왜 필요한지 느끼실 겁니다. 그렇게 되면 저 악마들은 여기서 살 수가 없어요. 또 다른 그런 이상한 나라로 가야 돼요. 마치 페이퍼 컴퍼니들이 조세 회피처로 가는 것처럼 악마들은 법과 질서에 혹은 민주주의 시스템에 구멍 나 있는 곳을 찾아갑니다. 그래서 일본에 그렇게 악마들이 많은 거예요. 걔네들 다 막말하잖아요. 욕을 진짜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공수처를 설치하자. 우리 하나님 말씀하셨는데 공수처를 설치하는 거 하나의 그 대안입니다. 그리고 검찰의 수사권 또 기소권을 조정하는 거 또 하나의 대안입니다. 이런 여러 가지 대안들을 차곡차곡 만들어서 마침내 이 땅에 가진 자들이나 권력에 있는 사람들이 마음껏 세금을 포탈하고 서민들을 갖다 등쳐먹는 그런 상황을 만들지 않아야 되죠. 그리고 서민들은 언제든지 이제 실패를 하거나 그래도 나락에 떨어지더라도 그 사회적 안전망 때문에 다시 들고 일어날 수 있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근본적인 정책들과 제도가 바뀌지 않으면 그 악마들은 또 나옵니다. 언제든지. 그리고 그런 악마들 중에는 민주당 혹은 민주진보라고 하는 것을 가장하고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니 너무 진보적이라고 해서 그걸 믿지 마세요. 순식간에 악마의 본색을 드러냅니다. 그런 유튜버들도 있잖아요. 최근에 보이시죠? 자, 오늘 이야기 마무리하겠습니다. 민경욱이 막말하는 건 작전입니다. 그 작전은 불효자 프레임을 대통령에게 씌우려고 하는 겁니다. 불효자 프레임을 씌우게 될 때 두 가지 이득이 생깁니다. 하나는 대통령을 인격적으로 깎아내릴 수가 있고, 두 번째, 대통령에 대한 허위 사실을 보다 더 신뢰 있는 사실인 것처럼 믿겨지게 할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이득을 통해서 노년층을 자극해서 총알받이로 만들면 또다시 자기네들이 총선에서 어느 정도 방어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이 부조리의 적폐의 나라를 계속 만들어 가려고 하는 그런 민경욱의 의도를 주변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주시고 그 의도가 실행되지 않도록 우리가 나서야 됩니다. 일단은 많이 공유해 주시고요. 그리고 보편적 복지에 대해서 거부감이나 부담감을 갖고 있는 분들을 설득해 주십시오. 그리고 이제는 사회가 어르신을 부양하고 사회가 아이들을 키우는, 사회가 이 세상 소수자인 사람들을 품고 소수자들이 잘 살 수 있어야 모든 다수자들은 더 잘 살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런 세상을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 함께 사회적인 합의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여곡절 끝에 사고가 막 있고 그래서 두 편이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아무튼 이 두 번째 편, 이게 훨씬 더 이제 엑기스가 담겨있는 방송인 것 같네요. 이 편을 많이들 공유해 주십시오. 민경욱이 막말할 수밖에 없는 필연적인 이유 설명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저는 물러가겠습니다.